이거 제법 온다 갑자기.
혼자 올 거라 생각하고 챙겨왔는데. 으쌰!
야간 사진 대박이라고.
잘 나왔어.
그리고 토요일도 저녁부터 온다 했거든요.
어.
근데 아침에 일어나고 일기예보를 봤는데 아홉 시부터 막 비가 돼 있는 거야.
응.
아, 못 가고 못 가고. 알겠잖아요. 그래갖고 텐트 치고 왔잖아. 딱 치고 나니까 비가 내려오더만. 바로 딱 사이트 다 덮고 이제 가니까 또 비가 그치대.
아, 나오고 싶어갖고. 못 나오겠는 기라. 집사람 하루 종일 일주일 내도록 육아만 하고 있으니까 나간다 하면은 이제 막 화낼 것 같아서 가지고 지 혼자 육아를 하니까 미안해갖고 말을 못하고 있었는데 어저께 이제 밥 먹다가 분위기가 좀 좋아서 얘기를 싹 꺼냈어. 그랬더만은 좀 나가라 이라는 기라. 왜 이랬더만은 집에 있- 있으면 괜히 이제 내한테 막 뭘 시켜야 되는데 내가 잘 안 해주면 자기가 화가 더 난다 이거. <laughs> 뭐 그냥 나가. <laughs> 나가서 뭐 캠핑 좀 하고 뭐 유튜브 찍고 있으면 찍고 다 갔다 온나 이러길래 알았다. <laughs> 아무 소리 안 하고 알았다. 이거 은근히 술안주로 좋은. 이거 뭐 좀 그대로 구워.
바람은 하나도 안 분다.
날씨가 오늘, 오늘부터 막 따뜻해진 것 같은데.
봄이다, 봄. 올 겨울은 거의 없었다. 겨울이 없었다. 수염이 잘 어울려. 병원에 그래 가면 쫓겨나나?
이 새끼가 정신이 <laughs> 한 하루 정도는 안 들키고 있었어요. 밥도 밥,
마스크 쓰고 있죠. 어차, 어차피 마스크 쓰고 있을까 아이가.
밥, 밥을 식당에서 먹으니까.
안에 세팅은 오토 캠핑인데?
어? 당연하지. 어떻게 캠핑장 왔는데?
엄청 따뜻하겠다.
어떻게 캠핑장 왔는데?
매트 터지는 거 아니야?
<laughs> 원래 키 백팔십 넘어가시는 분들은 차박이 안 되는데, 어, 동생 키가 <laughs>
키가 딱 백팔십이라서.
아, 사시미 챙겨온 거밖에 안.
딱 맞게 들어가는 카니발. 그냥 언니 잠만 자는 거죠. 유부남들의 어떻게 해서든 밖에서 자기 위한 몸부림. 원래 올 타이밍이 아닌데 내일까지 회사 쉰다고 어떻게든 밖에서 자기 위한 라고 기침하고.
어, 어. 어?
없다 없다.
이제 안 갖고 와도 되네?
가져온 거예요. 아, 아닌가? 아까.
완전 봄이네.
음, 완전 봄이다.
그렇습니다. 한잔 하시죠.
아,
한잔 하시죠.
확인합시다. 비도 오는데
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촉촉하게 좋네요.
아, 좋다. 어.
저기 바닷가 해산물집 포장마차 왔네 오늘.
아, 좀 많이 또, 많을 것 같은데.
좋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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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싱싱하다. 와, 향. 와, 멍게향 죽인다. 야, 이거 파마 너무 잘 나온다.
뜨뜻하고.
지금 비 맞아가지고, 비 맞아가지고, 저, 저 꼬불꼬불해가지고.
야.
야, 멍게 진짜 맛있다. 와, 향이 너무 좋다.
안 좋은 거 아니고
그래서 귀가 안 좋은 거야.
그래서 형님 꽃게를 못 하겠지.
아, 딱 갔는데 그냥 멍게가 딱 있더라고요. 멍게, 아, 상태 별로 안 좋은데 안주 그거밖에 없어. 그래갖고, <laughs> 안 때려먹는데.
예, 딱 걸리네, 딱 걸리네. 딱 올려놨다가 딱 꺼내가지고 밥 위에 탁 높여가지고 참기름 좀 바로 비벼먹으면 진짜 맛있어.
아, 멍게 얼려가지고, 얼려, 얼려가지고.
예, 그 멍게 비빔밥이 그렇게 해주잖아, 바로.
근데 공조비빔밥잖아.
백칠 때 당첨돼가지고.
어.
이게
충전식.
가스 충전해갖고.
아,
가스 아까워서 막 잠깐 돌아서면 막 가스 한, 한 숟갈 먹고.
꼭다리 이게 맛있지.
우리 와이프는 멍게 절대 초장 안 찍어 먹는다.
향을 향 느낀다고.
어. 수분 머금고 있으면 수분이.
음, 그쵸.
야, 그 가스가
아니, 그, 넣고 바로 안 돼요, 형님. 가스.
맞아.
조금 있어야 돼요. 그, 차온 게 들어가서.
문 좀 오픈 시켜야겠다. <laughs> 어떻게 어떻게 오픈을 시켜야 될까?
저기, 아, 저기 지금 바쁜데. 아, 일단 알았다. 잘 잘해라.
왜? 한잔하셔.
음, 맛있다.
소고기 이렇게 먹어야 돼. 한 점씩.
음.
음.
누가 흘린 거라?
고기. 아까 이제 쿨러 떨어졌어요, 이게.
이걸 덮, 이걸 덮어야겠다.
뭐야?
어, 뭐 전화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 아, 그냥 내가 이렇게 병 중임자인데 제가 음성 나왔고 이래서 하는데 생각을 그렇게 해서요. 아, 그러면 지금 가족 다 나가면 안 된다. 그러면 그렇게 어차피 준비 아니잖아요.
어.
아니, 그리고 처음에 딱 이제 계약 정리할 때
안에 그림 것 같아.
음, 완전 포장마차다. 옛날 포장마차. 텐트를 약간 옛날 포장마차 천막 색깔로 만들면.
주황색
<laughs> 어. <laughs> 진짜 포장마차 아이가, 그러면.
아,
괜찮은 발상이지 않나?
해가지고 텐트 이름을 포차?
어?
포차로 해가지고 포차 텐트
어, 포, 포차 텐트 이런 거. 어, 맞아, 맞아.
포장 텐트.
해가지고 하면 해봐라.
어. 레어템으로 딱 파는 거라.
제작해봐라.
<laughs> 욕먹어요, 이게. 물을 저기서
물 내, 그 있잖아.
다 썼어요.
잘못다 이거.
다 먹었어? 벌써?
제이엠비님 개당 개당 천 원 팔잖아?
이거 이천 원, 삼천 원 주고 파는데 엄청 많은데.
야, 이거 개당 천 원씩 팔잖아? 그럼 니 말대로 팔백 원짜리 붙여먹는 거야. <laughs> 한 번도 안 오고 이렇게 옛날 이쪽 마을, 마을, 마을길로 왔거든?
언니.
그 마을길 중간에, 너 혹시 이게 마을길로 왔냐?
네.
중간에 그 차 한 대 대 있는 거 못 봤어?
어디요?
그 이렇게 딱 그, 저 수정에서 이렇게 올라와가지고 이쪽 안녕마을 이렇게 꺾어져가지고 연길에
없어, 없었어요.
응, 응,
차 한 대 서 있는 거 못 봤어? 검은 차?
어, 없어.
응. 응, 봤어, 봤어, 봤어.
내 때는 없었어요.
난 봤는데.
봤나?
응.
이 너무.
하루에 약 두 번 먹다가 삼 개월 뒤에 잡혀가지고 이제 한 번 먹는 걸로 바꿨지. 그러고 나서 처음에 그래서 그거 만났어. 여기 오는 데 아니라고 나보고 가래. 자기 만나면 별로 안 좋대. 병원에서 자기 만나는 게 최고 안 좋은 거래.
자, 영상, 동영상, 사진 한꺼번에 나옵니다. 잘 자.
봄비 속에 떠난 사람 봄비 맞으며 돌아왔네. 그때 그날은 그때 그날은 웃으면서 헤어졌는데
나도 자야지. 아우, 피곤하다. 꿀잠 잘 것 같다.
오늘 이 시간 오늘 이 시간 너무나 아쉬워. 서로가 울면서.